천재 2교과서 165쪽에 18번 문제입니다. 직선 두 개 나왔고 걔네 둘이 2사분면에서 만난대. 그때 m값의 범위 구해주세요 이런 거야. 우선 너를 m으로 묶지? 그래서 묶어서 x 더하기 1 더하기 1이라고. 요게 의미하는 게 마이너스 1,1을 꼭 지나고 그다음 기울기가 m인 직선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마이너스 1,1은 꼭 지나줘야 돼요. 그리자. 그럼 이제 얘부터 x절편도 이고 y절편도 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야. x절편이고 y절편도 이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1짜리 직선. 이런 모양인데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그 다음 얘를 우리가 파란색으로 그릴 거야. 이제 마이너스 1,1은 꼭 지납니다. 여기 좀 지키겠지? 근데 까만색 직선 얘 좀 확장을 하자. 이렇게. 그럼 내가 파란색을 그릴 텐데 이렇게 그리는 게 이거 괜찮죠? 그럼 2사분면에서 만나거든. 뭐 이것도 괜찮지. 이렇게 그려지는 것도 괜찮지. 2사분면에서 만나거든. 근데 이거는 별로야. 싫어. 이렇게 평행하게 그려지는 것도 사실 별로지. 이렇게 그려지면 이거는 괜찮아. 2사분면에서 만나거든. 여기쯤에서 만나요. 그래서 직선이 이렇게 그려져야 돼. 여기에서 이렇게. 그래야지 까만색이랑 파란색은 2사분면에서 만나는 거야. 파란색은 마이너스 1,1에 꼭 고정이 돼 있어야 되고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요때 m값부터 찾자. 이렇게 그려졌을 때 네가 0,1을 지나니까 0,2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된다. 그래서 m이 1이 나와요. 진짜. 그 다음 이제 끝 이렇게 가서 요거 바로 전까지 되는 거잖아. 이거보다는 이렇게 그려줘야 되니까 딱 평행할 때보다는 좀 더 이렇게 그려줘야 되지. 이렇게 그려줘야 되니까 딱 평행할 때 그때 m값을 찾자. 이때 기울기, 이때 m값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아, 그럼 봐봐. 얘보다는 이렇게 그려줘야 되지. 이거보다는 이렇게 그려줘야 돼. 자, 다시 이거보다는 이렇게 그려줘야 돼. 근데 이렇게 그려지는 기울기 좀 더 작아진다는 얘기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는 작아야 돼.
M은 마이너스 1보다는 작아야 돼. 아니면 얘보다는 이렇게 그려져야 되지. 자, 너보다는 이렇게 그려져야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게 기울기 커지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m이 1일 때보다는 커야 된다는 거죠. 기울기는 1보다는 크다의 아이디어로 가는 거야. M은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1보다는 커야 돼요.